네, 반갑습니다. 강력한 형제 한승우 선생님입니다. 자, 질문에 답변 드릴게요. 지금 보니까 A, B, C가 크기 순으로 되어 있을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라고 했는데 일단 상식적으로 다 0은 아니니까 더해서 0이 되려면 음수도 있고 양수도 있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제일 큰 C라는 게 양수고 제일 작은 A라는 게 음수다라는 것은 너무 자명한 얘기죠. 그래서 기역에 A가 0보다 작다라는 거랑 니은의 C가 0보다 크다라는 것은 당연히 성립이 돼요. 문제는 디귿이죠. 아, 디귿을 얘기하려니까 참 힘들어요. 그죠? 디귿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디귿을 봤더니 B가 마이너스 2분의 A보다 작다라고 했어요. 그죠? 양변에 2를 곱하면 2B라는 것은 마이너스 A보다 작다라는 거고, 얘를 이렇게 정리해 볼게요. 양변에 마이너스 2B가 마이너스 A보다 작다. 얘가 성립하면 위에 게 성립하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A라는 것을 어떻게 정리할 수 있냐면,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라고 했기 때문에 A를 넘겨버리면 마이너스 A는 B 플러스 C랑 같아요. 자, 그럼 물어본 게 뭐냐면, 야, 2B라는 거랑 B 플러스 C를 비교하면 어떻게 되니? 라는 건데, 자, B가 C보다 작잖아요. 양변에 B를 더한 B 플러스 B, 2B가 B 플러스 C보다 당연히 작죠. 근데 B 플러스 C가 마이너스 A라면서 성립이 되네요. 그래서 디귿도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다 성립이 되고요. 답은 5번이 되겠네. 그죠? 재밌죠? 자, 다시 정리하면 B라는 게 마이너스 2분의 A보다, 즉 2B가 마이너스 A보다 작습니까? 근데 마이너스 A가 B 플러스 C고 B 플러스 C는 2B보다, 그죠? 당연히 B 플러스 C는 2B보다 뭐하다? 크다라고 성립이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부등식 성립합니다라고 증명할 수 있습니다.